네, 안녕하세요. TWICE 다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해볼 건데요. 두부에, 두부에 의한, 두부를 위한 다현의 둡둡둡. 다현의 둡둡둡. 짠! 제가 별명이 두부인 만큼 열심히 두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단 콩이 있고, 네, 간수고, 믹서기입니다. 네, 여기 이거는 틀인 것 같은데 열여섯 모가 나온다고 합니다. 멤버들에게 많이 선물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콩을 넣어서 물을 부은 다음에 여덟 시간가량 불린다. 믹서에 잘 불려놓은 콩과 곱게 간다. 제가 진짜 요리를 잘 못해요. 이 요알못이 요리를 하려니 있느니까.
혹시 힘들 때 부르는 노동요 같은 게 있으세요?
<laughs> 당연히 TWICE의 Cheer Up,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간수를 넣으면 콩즙이 몽글몽글 뭉치기 시작하면서 이때는 절대로 젓지 않는다. 젓지 않는다. 어, 근데 지금 몽글몽글해지는 것 같잖아요? 젓지 않을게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진짜 제가 두부를 만들게 될 줄이야. 진짜 뭔가 좀 뿌듯하네요. 짠! 짠! 짠!
뭔가, 뭔가 귀엽지 않아요? 그냥, 그냥.
만들어 보고 싶다.
음, 여덟 시간 콩 불리려고?
맛있어, 맛있어. 채영이는 잘하고 있는지 영상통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야,
잘하고 있어?
나 두부 만들었어.
만들었어 벌써?
어, 이거 아홉, 아홉 명 거야.
모양이 이쁘다. 진짜 언니 같아.
그래? 하에서 언니 같아. 그걸로 요리 안 해?
뭐 먹고 싶은데?
할 거야?
그거 두부 김치.
두부 김치는 없, 김치는 없어.
그럼 된장찌개 막 이런 거.
된장 없어. 다른 거 그 두 개 빼고 뭐 원하는 거 있어?
어, 있는 게 뭐야?
내가 해줄게.
두부 부침.
아, 그거 식용유가 없어.
아, 있는 게 뭐야?
아, 있는 게 뭐야? <laughs> 있는 게 뭐야?
내가 샐러드를 만들어 줄 거야.
무슨 맛일까?
<clears throat> 이따 먹어봐.
알았어.
화이팅, 힘내.
브로.
브로. 브로. 그럼 두부 샐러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구등분을 미리 해놨거든요. 샐러드니까 방울토마토를 아홉 개.
어, 맛있겠다. 음, 배고파.
제가 만든 크림치즈를 좀 더. 크림치즈를 좀 더. 조금 더. 연어까지, 마지막 연어까지 완성된 두부 샐러드인데 두부가 어디 갔어? 요 밑에 있어요. 네. 네, 어, 여러분 그 멤버들 밥 끼니 잘 챙겨 먹고 우리 두부 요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데뷔 때부터 별명이 막 두부 두부라고 하다가 두부를 정말 만들게 되다니 어, 너무 그래도 나름 재밌었던 시간이었고 멤버들이 보고 좋아해 줬으면 좋겠네요.